Purplish Personal Velvet Lip Tint를
여름에 했던 메이크업 영상을 보시고 솔직한 후기를 원하신다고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셨어요. 해볼게요. 해볼게요. 헤이! 해볼게요. 해볼게요. 해볼게요.
진짜 빨갛다. 오, 향이 엄청 좋고요. 저 이런 빨강 안 해본 거 되게 빨개요. 근데 이거 위에 얹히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약간 흡수되는 느낌. 이거 잘 안 지워질 것 같아요, 뭔가. 저한테는 동동 뜨네요. 재밌다. 약간 형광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색 설명이 아주 잘 되는 틴트 같아요. 검은 옷 입고 입술에 포인트하고.
저는 입술에 이런 걸 바르면 눈 밑에도 같이 하고 싶은 욕구가 차올라요. 한번 해볼게. 하나, 둘, 셋, 야.
특별한 날 하면 좋을 화장 같아요.
두 번째는 누드 컬러예요. 틴트들이 향기가 다 너무 좋아요.
그리고 색깔은 가장 얘가 연해요. 데일리로 바르기 좋을 것 같은 색감입니다.
얘는 purplish purple 색깔이에요. 무슨 색일까요? 너무 궁금했는데 약간 보라보라빛 자주빛 색깔이에요.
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.
저 마이크 한번 사봤음. 우와.
다음 색상은 레드 브라운이에요.
제가 가장 마음에 든 색이기도 하지요. 이 색 참 예쁘지요? 저는 볼 옆에 점이 두 개 있지요. 흐릿해서 잘 몰랐지요? 그래서 가끔 화장에 따라서 그 점을 진하게 찌르고는 해요. 갑자기 눈화장을 해요. 저는 눈꼬리를 빼요.
앞부분에 이렇게 힘을 줘. 갑자기 섀도우를 열어보고 이 색상을 주셨어요.
섀도우를 슈루룽 슈루룽 하고 저는 섀도우 별거 없고 눈 밑에랑 눈꼬리 쪽을 연달아서 조금 진하게 색칠한다.
내가 지금 입술에 바르고 있는 거는 레드 브라운 컬러예요. 데일리로 쓰기에도 좋고 그리고 가을 겨울에도 예쁠 것 같아. 이제 바이올렛 컬러로 하나 둘 셋 야.
얍,
니냐, 니냐뇨, 니냐뇨.
바이올렛 컬러 퍼플보다 더 진하게 드는 컬러인 것 같아요. 데일리로 바르진 않을 것 같고 가끔 기분 전환. 다음은 버밀리언 색깔로 바꿔봐 볼게.
얍.
다홍 느낌이에요. 제가 방금 무슨 색을 썼을까요?
니냐 니냐뇨 니냐뇨 니냐 니냐뇨 니냐뇨 니냐 니.
아, 버밀리언. 가을에 딱인 것 같은 색깔? 화면으로는 살짝 네, 하여튼 버밀리언 가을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렇게 바르고 지금 제 섀도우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머리를 살짝 이렇게 묶었을 때도 저는 버밀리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뭐가 남았냐면요. 로즈랑 rose coral.
얍.
얘는 완전 핑크도 아닌 게 코랄도 아닌 게 우와, 여긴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진한 것 같아요. 제가 받은 색깔 어때요, 여러분? Personal Rose 컬러입니다.
로즈니 냐뇨니 냐뇨 로즈.
Personal Rose Coral. 전 거는 퍼스널 코랄이었는데 얘는 Personal Rose Coral.
틀렸어요. 방금 거 코랄 아니고 로즈였어요.
아하. 약간 저 명란젓 같은 색깔 좋아하거든요. 내 입술을 명란젓 같이 만들어주는 애가 있어요.
명란젓 아보카도 비빔밥 먹고 싶다.
얘가 그런 것 같네요. 저 vermilion 색깔하고 레드 브라운이랑 그리고 지금 이 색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우와, 근데 진짜 감사해요. 저를 믿고 보내주셨다는 것에 대해 감사해요. 그래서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드릴게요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헤이.
헤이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
또 하나는 글로우 립이에요.
헤이.
오팔 토파즈라는 애랑 garnet이랑 오팔, 뭐 어쩌, 오팔, 오팔 40? 뭐 하여튼 죄송해요. 얘네는 글로우 타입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약간 반짝반짝 거리나 봐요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헤이.
어디 한번 얼마나 반짝거리는지 내 입술에 발라볼게. 하나, 둘, 셋, 야! 그냥 얹힌 느낌이 들어서 제가 글로우 타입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역시나 고기 먹은 애 같아. 고기 너무 열심히 먹고 기름 입술에 자글자글한 애 같아. 글로우 타입은 잘 안 발라요. 보여드릴게요. 제가 대신. 내 얼굴이다. 안녕. 오팔 토파즈 제품입니다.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게 너무 약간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워요. 저는 그냥 매트하게 착착 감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제가 뭔가를 바르고 썸네일을 찍을 거예요. 그게 무엇인지가 퀴즈예요. 구독자님과 나의 내 마음을 맞춰봐. 추석 게임이에요. 추석 게임. 썸네일 입술 색깔을 맞춰봐.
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르고 있는 틴트의 색깔을 가장 먼저 맞추신 분께 제가 랜덤으로 가지고 있는 저 틴트를 보내드릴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퀴즈예요.
구, 맞,
맞춰 맞춰 맞춰봐.
네,
퀴즈 낼름.